안녕하세요. 신미인 부동산 중개사예요. 오늘 제가 이제 시간을 내가지고 모형도를 전격 분석하기 위해서 모델하우스 왔어요. 근데 제가 이제 아까 커피를 사들고 그전에도 한번 제가 빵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아씨 아무도 없으니까 지금 괜히 불안하네. 커피를 아직 못 줬거든요. 우선은 제가 그냥 한번 찍어볼게요. 큐! 안에 여기 모형도를 보면 또 답이 나오거든요. 현장을 못 가보시잖아요. 제가 오늘 또 새로운 걸 발견했어요. 그러면 천천히 백일동 쪽 옆으로 해가지고 자세히 한번 보세요. 책자보다 틀려요. 모형도가 언제 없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예요. 그러면 이제 백일동 입구 쪽으로 들어가잖아요. 잠깐 보이시나요? 이제 여기 백일동, 이제 여기가 어, 여기가 지금 입구예요. 그쪽에서 이쪽으로 쭉 지금 일, 이, 삼, 사, 사 차선 도로 이렇게 생기고요. 그리고 그 앞에가 여기 지금 근린공원 보이시나요? 지금 근린공원. 네, 모르, 모르셨죠? 저도 녹색이라서 그냥 풀숲인 줄 알았는데 근린공원이 지금 백일동하고 백이동 옆으로 또 생기고요. 그럼 쭉 한번 길게 한번 들어와 볼게요. 이거 새로운 발견이야. 그리고 아참! 지금 자세히 보실까요? 이 조그맣게 지어진 거. 지금 근린생활시설 지금 여기 이쪽으로 해서 옆으로 해가지고 쭉 지금 근린생활시설 뭔지 아시죠? 상가, 상가. 상가가 이 차는 없고요. 일 차 쪽으로 일로 쭉 계속 한번 따라가 볼게요. 이쪽으로 쭉 생기고요. 지금 써있죠? 여기. 그리고 지금 왕지 아트플라자 쪽으로 해서 또 이쪽으로 생기고, 그리고 이쪽으로도 모르셨죠? 지금 상가동이 요까지가 생기거든 지금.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를 꼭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뭐냐면, 지금 이제 찍고 찍고 있어? 응. 지금 봐봐요. 지금 백일동, 백이동, 백삼동 그 뒤쪽으로 해가지고 상업시설 생기는 쪽으로 해서 지금 공원이 지금 큰 게 하나, 그리고 두 개, 그리고 여기도 지금 공원이 세 개, 네 개, 이렇게 백육 동까지 보이시나요? 지금 백육 동 옆으로까지 해가지고 지금 공원이 이렇게 생겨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부출입구, 지금 백, 백오 동 들어가는 쪽이고요. 그럼 주차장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모형도가 답일 때도 있거든요. 실제보다는 이제 가보시면 진짜 광장 수준인데요. 막 지금 막 따다따다 붙어 있어가지고 뭐 공장 같잖아요. 근데 실제로 가보면 안 그래요. 그래서 지금 자세히 찍어드리는 거고, 그러면 옆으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왕춘 녹지로 돼 있잖아요. 여기 지금 국도 십칠 호선 방음벽. 여기가 이제 방음벽. 여기가 이제 방음벽이 세워지고 요만큼 공간이 있는 거예요. 제가 그때 현장 들어가서 몰래 찍어드렸잖아요. 요만큼 공간 멀리 한번 찍어볼게요. 멀리 한번 지금 쭉 이렇게. 그럼 요 공간이 있고 방음벽은 여기다 세워지는 거고, 그리고 이제 뒤쪽은 어떤, 어떤 메리트가 있을까요? 봐봐요. 지금 백육 동, 백칠 동, 백팔 동 뒤쪽 라인 지금 이제 도로가동이라고 하죠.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 공간에 지금 펫가든, 네, 펫가든이 이렇게 있고 쭉쭉쭉쭉쭉쭉 이제 피트니스 가든이 지금 백구 동 쪽으로 또 이렇게 있고, 엄청 잘 해놓는 것 같아요. 지금 조경을. 그리고 여기, 여기 바람의 길, 바람의 길 한번 자세히 볼게요. 어, 한번 두드려 볼게요. 제가 한번 여기 한번 들어갔다 왔잖아요.
지금 보시면 여기 엘리베이터도 있고 지금 요 밑에, 요 밑에 커뮤니티센터 이제 일 단지 이쪽에 있어요. 여기 백십삼 동, 백십일 동 밑으로 해가지고 조식 제공하는 커뮤니티센터 그 밑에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일 차하고 이 차랑 여기 지금 걸어 다닐 수 있는 이제 연결된 게가 바로 있어요. 이렇게. 그죠? 보이시죠? 잘 보이시나요? 보이는 것 같지? 그리고 막 홈파티 가든, 뭐 플라워, 카펫, 뭐 북카페 해가지고 막 조경이랑 뭔 가든 가든 막 엄청 뚫어 놓는 것 같아요. 지금 조경이 제가 엄청 기대가 돼요. 지금 보시면 아 저기 진짜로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왔다 갔다 해도 정말 운동이 될 정도예요. 운동이. 지금 보이시죠? 저는 여기가 지금 자세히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밑으로 해가지고 커뮤니티센터 시설이 있고 위로 해서는 일 차와 이 차 연결하는 이렇게 지금 길 이렇게 나져 있고, 지금 보시면 또, 또 여기 피트니스 가든이 있고요. 잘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이백육 동, 이백육 동이고, 그리고 이제 그 옆쪽으로 또 한번 둘러볼게요. 여기가 이제 이 단지, 여기가 이제 자-, 작은 동산같이 있잖아요. 여기 이 단지, 여기가 이백육 동, 아니다. 몇 동이지?
이백육 동 맞아.
아, 이백육 동 요건데? 이게 이백십 동인가? 아닌데? 십구, 팔, 칠, 이백칠 동.
칠 동.
네, 이백칠 동. 쭉 한번 보이시죠? 이백팔 동, 그리고 이백구 동. 이쪽으로 해서 한번 쭉 보세요. 여기가 이제 십 미터 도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네, 이 차선, 이 차선. 그리고 다시 한번 쭉 한번 둘러볼게요. 여기가 낮은 동산 보이시죠? 낮은 동산. 그리고